첫 출근 날입니다. 첫 출근 브이로그. 여기는 일산입니다. 이런저런 사정으로 친구 집에서 일주일간 묵게 됐어요. 초행길이지만 저는 할 수 있습니다. GTX를 타고 가볼 겁니다. 시간이 없어. 퇴근, 퇴근, 퇴근. 퇴근이고요. 첫 출근이었는데 너무 좋았습니다. 정말 시간 가는 줄 몰랐어요. 열심히 하고 싶네요. 서울역 왔습니다. 해가 다 졌군요. 저녁 먹으러 갑니다요. 여기입니다. 이레피자하우스. 어디야? 어디 여기 들어가는 건가 봐. 어렵다 어려워. Hi.
아, 첫 출근 어땠니?
첫 출근 어떠셨습니까?
첫 출근.
오빠 오늘 몇 시에 퇴근했어?
6시.
메뉴 뭐였어? 욜?
내가 보여주는 거잖아.
소리 조.
쇼. 어.
뭐가 나왔어.
네, 감사합니다.
뭘로 보는 거야?
너
유.
요아정. 아니, 생각보다 막 지옥철이 아니었어.
그치?
몇 시에 나갔어? 오늘?
한 7시 15분쯤? 근데 내가 봤던 시간보다 더 적게 걸렸어.
30분.
생각보다 괜찮았어. 힘들지 않았어.
다행이다.
출근길이.
다행이네.
근데 이제 문제는 돌아가서지.
아, 근데 거기로 가면 오히려 환승이 주니까 그리고 완전 끝쪽 역이어서
아,
앉아갖고.
앉아서 갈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괜찮을 것 같아.
다행이다, 그래.
시간만 잘 맞추면은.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새우 버터 파스타.
새우 하나 더 먹을 사람.
오빠 먹어.
드세요, 드세요.
원래 첫 출근은 고통스러운 법이야.
안 고통스러웠어.
팀은 총 몇 명이야? 그래서 결론 이제 났어? 맛있다.
맛있다.
다 먹었다.
아, 맞네.
어, 진짜? 난 짬뽕.
우리 오늘 희망퇴.
여기도 해당돼?
아니, 우리 팀 회장.
마르게리따. 피자를 세 판을 시킨 거야, 그러면?
응.
요 사이즈 3개 나와.
얘가 피자가 얇아.
나도 얼른 피자를 먹어봐야겠다.
빨리빨리 먹어.
얼른 먹어봐.
따뜻할 때 먹어야 돼.
그치, 그치.
다 얘기했어. 걔네 이미 면접까지 봐서 나보다 더 잘 알지. 괜찮냐?
잘 챙겨 먹어.
<laughs> 할 수 있을까?
맛있다.
전혀 부담이 없어.
가볍지 않아? 되게 피자치고?
도우보다 치즈가 더 많은 느낌.
그치?
아주 좋아.
그러니까 있는 혼자 되게 힘들다며.
초리초 맞지?
응, 초리죠.
자격증도 받아요.
치즈 사과?
내 생각에 이거 단인 것 같아.
달달한 피자. 완전 내 스타일일 것 같아.
새로 나온 시더래.
오.
나 요즘 말이 안 돼.
먹어보겠습니다.
저거 병이야.
물산 같다.
치사과는 샐러드나 핑거푸드인 줄 알았어요.
아, 그러네. 그리고 딱 거기네.
완전 자극적이지?
아, 그러네.
근데 맛있지 않아?
여기에 꿀 같은 거 뿌렸나 보다.
응.
이렇게 생겼단다.
근데 맛있지 않아?
완전 단짠인데?
그리고
초리초가 매콤하구나.
응, 응.
나도 여기 안 가고 싶.
꿀이 같이 발려있는 것 같아.
어제 자는데 안 추웠어?
응, 완전 따뜻하게 잘 잤어.
아니, 나도 이제 진짜 질렸어.
나만
근데 저 1년 잘 참을 수 있어요. 그래서
안 나왔지롱.
와, 진짜 요번에 겪고 나서는
그러면
샐러드는 그래서 아예 먹질 않잖아. 근데 <laughs> 약간 낚시당했어.
사과 치즈, 치즈 사과.
영준매제 가면 샐러드.
영준면 말랐잖아.
나 이거 너무 맛있는데?
그치?
아니, 그런 게 그러니까 그 가해자로 지목해서 말을 또 그
진짜 둘이 입맛 상극이야.
달달한데?
민원으로 신고를 했거든.
그 사과 있는 데만 달아.
근데 뒤로 가면 달아.
그런데 그 주에 18일 날
그렇네.
난 믿고 따질 거면 별로 안 좋아해.
서로가 신고가 들어온 거잖아.
그럼 먹지 마.
어떻게 보면 신용지에 먼저 명의 실업급여 자격 요건 충족이라고 하는 거를 쓴 거야, 둘이.
먹지 마. <laughs> 아예 궁금한 것도 못 참지.
되게 잘 구우신다.
두둥.
짜잔! <laughs>
방금 타이밍이 아주 좋았어. 지금 요거트 월드 <laughs> 주문했고요.
이게 맞나요?
딸기랑 샤인머스켓, 꼬부치
우리 편의점에서 얼마 썼다고?
4만 원.
<laughs>
그리고 다이어리를 쓰고 있는데
얘 지금 첫 출근 하나 쓰고 아이스크림 퍼먹었대요.
<laughs> 써야지 하고 첫 출근 쓰고. 아, 근데 어떻게 그걸 딱
<laughs> 들켜버렸죠?
들켰냐. 어느덧 3일차입니다.
왜 이건 안 찍어줘?
더현대 갔다가 와서
내 불판도 자랑해줘.
자, 여러분 이런 게 있어요.
내 불판.
바뮤다 더 플레이트 프로
프로. 떼레떼레떼. 아, 이 요즘 이 브금하면은 늙은이라던데.
이거 자랑해달래요.
그래서 이제 달걀을 싹 돌리고 휘저어서 팍 나베.
선생님 근데 지금 <laughs> 너무 대충 찍으시는 거 아니에요? 빵에 비해?
저는 여기 별로 관심 없어요. 저는 여기 <laughs> 관심이 있습니다. 딸기 피스타치오와
스트로베리 피스타치오.
이거 호불호 러스크. 근데 이거 나는 먹어봤네. 아, 나 계속 초코라 생각하고 있었다? <laughs> 나 이거 먹어봤네. 그럼 안 찍어도 되겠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관리해야겠다.
왜? 야, 처음 먹는 사람의 반응을 찍어야지.
그럼 너가 먹어야겠다. 빨리 와. 뚜루루루.
<laughs> 늙은이 하겠습니다, 저는.
오, 피스타치오 가루 짱 많아. 헉, 눅진해 보이는데?
타타.
나 푼다.
예. 좋아, 좋아.
우와. 오, 딸기향 대박이야. 몽실 딸기향 나. 이거 내 스타일이야.
그래? 그렇다고 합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야, 이거 맛있다.
먹어, 먹어. 자, 오늘은 목요일이고요. 드디어 4일차.
야, 이것도 먹자.
그러네.
오늘도 등장하는 소보루씨.
와, 내일이면은 금요일입니다.
금요일이다.
아니, 괜히 수요고개라는 말이 있는 게 아니었어.
직장인들 사이에서 유명하지.
<laughs> 수요일에 그렇게 힘들고 피곤하더니 오늘은 좀 내일 금요일이라는 생각에 진짜 괜찮더라고.
좀 나아지지 않아?
깡다가 사온 빵을 먹을 겁니다.
얘 저녁 안 먹었대요. 야, 그거 먹은 거냐?
먹었어. 이거 먹었어.
너 그거 올려봐라. 누가 먹었다고 하는지.
계란 2개랑 두유 하나.
그 입가심이지, 입가심.
아, 그러니까 이거 먹을 거잖아, 지금. 이거 빵집 이름이 뭐였지?
모노플레이트?
모노플레이트 빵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구황작물 바게트가 있어. 그게 이건 것 같아.
아, 완전 내 스타일이야.
여기에 무슨 트러플 감자빵도 있었거든? 근데 그냥 일단은 이게 제일 그거인 것 같아서 이걸로 사왔어.
이거는 밤 깜빠뉴 같은데? 그리고 이 밤은 여기 거고요. 이거는 메이플 피칸 파운드입니다.
아, 이거 내일 또 사와야 되겠다.
빵이 너무 맛있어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보니밤 머시기. 근데 여기 팥도 있어요.
미쳤어.
진짜 빵이 너무 맛있어.
이 빵에 잼 발라 먹어야 되는데. 먹깨비 등장.
무슨 잼?
애플 시나몬
너무 잘 어울리겠다.
샹달프.
와우, 그거잖아. 전남친 토스트.
블루베리 있어.
그러니까 블루베리 그건데?
이거 여러분 뭐게요? 여러분 이거 뭐게요? 블루베리 치즈크림 빵? 아니, 전남친 토스트야. 전남친이 안 들어갔는데 전남친 토스트라네.
야, 근데 이게 진짜 잘 어울릴 것 같아.
잘 어울려. 진실의 미간이신가요?
너무 맛있어. 바로 이거야. 아, 입천장 까일 것 같아.
왜? 입천장?
방금 먹은 빵 위에 큰 밤이 있었는데 그걸 <laughs> 따로 먹었는데 아주 좋아.
보니밤. <laughs>
<laughs> 그걸 따로 먹었는데 진짜 맛있었어요. 근데 영상을 안 찍어버렸어.
아, 진짜 아직 그 브이로거의 그 자질이 없어요.
아니, 이게 그렇게 맛있을 줄 몰랐어. 다음은 메이플 피칸.
메이플 피칸 파운드.
맛없을 수 없다고요. 야, 이거 다 부서지는데?
근데 먹어봐, 맛있어. 소보루 같아, 위에가.
어우!
모카본의 그거 같지 않아? 표현 아주 적절했죠?
그러네.
이거 잘 써주세요.
아, 이 집 빵 맛집이군.
잘해.
잘하네.
일하기 싫어. 진짜 하늘에서 동리 떨어졌으면 좋겠다.
아, 근데 너무 포슬포슬이다. 아니, 원래는 진짜 6, 7시쯤에 진짜 가볍게 먹는단 말이야. 근데 지금 4일째?
헤비한데 끝판왕.
아주 헤비하게 7, 8시 넘고 여기 집에 와서 디저트까지 부시고 그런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몇 킬로가 쪄있을지 굉장히 궁금하네요.
아니야, 아침 안 먹었잖아.
그렇긴 해.
내가 왜 결혼하고 살이 쪘겠냐? 이유는 알겠지?
왜 그런지 알 것 같아. 다음은 바게트.
빛을 받아라.
진짜 맛없을 수 없는 거 아닙니까?
얼른 먹어. 맛있지?
맛있다.
고구마 맛은 그렇게 세지 않은데 맛있어.
오히려 마늘 향이 더 많이 나.
너 아이스크림도 먹어야 돼. 너 골랐잖아.
이게 뭘까요, 여러분? 짠! 딜라이틴 쿠키를 구매했습니다. 너무 맛있는데 단백질까지 많이 들은 거예요. 또 사야겠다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번에 딜라이틴에서 챌린지 모집을 하더라고요. 매일 딜라이틴 쿠키 1개 이상 먹으면서 관리를 하는 거를 딜라이틴 카페에다가 업로드를 하는 거죠. 그래서 냅다 신청을 해서 당첨이 돼가지고 이렇게 쿠키를 구매했습니다. 오늘부터 뉴틴 챌린지 1기로 활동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뭐 먹을까요? 어떻게 쿠키에 단백질이 17g이 들어갑니까? 제로 같은 경우에는 14g이 들어간다는 점. 15일 동안 하는 거라서 15일치 구매했습니다. 엄청 많아 보이는데 2주면은 금방 먹을 것 같습니다. 첫날은 요 구성으로 먹을 겁니다. 오리지널 가나슈 쿠키, 그리고 그릭 요거트랑 딸기 하나 같이 먹겠습니다. 빵을 너무 좋아하니까 빵을 주식으로 하면 단백질이 부족해지는 단백질에 대한 니즈가 있었는데 이 쿠키 하나 먹으면은 단백질을 17g까지 섭취할 수 있고 거기에다가 그릭이나 반숙란 추가해서 먹으면은 한 20g을 넘어가니까 아주 좋더라고요. 먹어볼게요. 역시 맛있어. 안에 가나슈가 가득 차 있어요. 크기도 작지 않아서 먹으면 포만감이 엄청나고 너무 맛있어서 그냥 먹고 싶은 쿠키예요. 저는 제로도 그렇고 오리지널도 그렇고 이 기본 맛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초코칩만 있는 거. 물론 다른 것도 다 맛있습니다. <laughs> 그릭 요거트도 올려봤습니다. 아니, 제가 요새 살이 정말 너무 많이 쪘어요. 그래서 정말 정말 이제는 더 이상 물러날 곳이 없다. 다이어트를 해야 됩니다. 하지만 빵은 포기할 수 없습니다.
가나슈가 진짜 고급스러운 초코. 그러니까 앞뒤로 초코칩이 엄청 와다다 박혀있어가지고 맛도 식감도 살려주는 초코칩. 가나슈 좀 보세요. 진짜 딜라이틴 쿠키 있으니까 너무 행복해. 너무 맛있어서 먹는 게 너무 행복합니다. 거기에 이제 단백질까지 빠방하다는 생각까지 하니까 나를 챙기는 느낌도 더 들고 이대로라면 정말 성공할지도? <laughs> 맛있다. 안녕 여러분. 진짜 너무너무 오랜만에 카메라를 켰습니다. 바뀐 환경에 적응하느라고 바쁘게 살았고요. 지금 딜라이틴 뉴틴 챌린지 8일차 정도 됐어요. 1일차 때 처음 찍고 찍어 나가겠다고 했는데 <laughs> 벌써 일주일이 지나버렸습니다. 오늘은 오리지널 말차 초코칩 쿠키로 준비를 했고요. 사과랑 반숙란, 그릭 요거트 함께 먹어보겠습니다. 갑자기 사라진 사과와 계란 다 먹었고요. 이제 쿠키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내일이 진짜 바빠가지고 타이밍 못 잡고 이렇게 길어져 버렸는데요. 오늘 드디어 아침 먹고 준비해서 내일 받고 올 겁니다. 암튼 딜라이틴 오리지널 라인은 반갈했을 때 매력이 배가 됩니다. 여기 사이에 가나슈가 숨어 있거든요. 엄청 꾸덕꾸덕하고 진한 말차 그리고 초코. 이걸로 식단이 되는 게 너무 신기하고 맛있어요. 너무 행복하다. 초코가 진해서 그릭이랑 진짜 잘 어울려요. 검정 초코와 흰 그릭의 조화 최고. 어제 잔뜩 과식을 해버려서 점심으로 오터의 1분 단백빵을 먹어주겠습니다. 에이블리 팝업 때 구매한 블랙 초코 퍼지 맛이에요. 여기 뒤에 만드는 방법 써 있습니다. 블랙 초코 퍼지 맛 만드는 법. 짜잔. 냉동실에서 한 입 식혀왔고요. 딴 거. 지금 바닥이 났습니다. 바닥이 났어요. 요거트. 블랙쿠키 오터 준비가 다 됐습니다.
이게 기호에 맞게 물도 조절할 수 있고 전자레인지에 돌리는 시간도 조절을 할 수가 있는데 저는 완전히 건조한 빵보다 촉촉한 반죽 상태의 빵도 굉장히 좋아해서 물은 40ml만큼 넣고 전자레인지에는 40초 돌렸다가 살짝 식히고 이렇게 토핑 올려서 먹어줍니다. 블랙이랑 그릭 요거트랑 진짜 잘 어울려요. 땅콩 버터도. 초콜라랑 비교를 하자면 보이는 색깔 그대로 콜라는 약간 코의 느낌인데 얘는 진짜 블랙 쿠키, 조금 더 다크하고 스모키한 느낌? 이제 이런 걸 어떻게 만드실 생각을 했을까요? 저녁에는 오터를 먹을까 지금 고민 중입니다. 아, 머드를 먹을까? 빵 먹는 느낌이라서 디저트가 필요가 없어요. 건강한데 디저트 같아요. 제 욕구를 완벽하게 충족시켜주는 단백빵입니다.
야미.
무인 꽃집이 있네요.
그러니까 이게
생딸기 수건 케이크 주문했습니다. 친구들 오기 전에 디저트 먼저 먹기.
말이 되나? 야, 어디가? 야, 어디야? 아, 여기다. 이야. 저도 안 샀거든요.
맛있네.
소고기 구워서 라면 끓여 먹었어.
이걸.
생일 선물로 보내줬는데 내가 이번 주 신선할 때
맞아. 고기는
오늘 어제도 저녁으로 먹고.
여기 치즈케이크 맛있다.
부드럽다.
원래 저 크레이프 케이크가 유명하단 말이야. 근데 치즈케이크도 맛있네. 이건 너 거야.
우와.
내가 이렇게 치즈 떴어.
우와.
생일 케이크. <laughs> 능지처참.
이거 눈치처럼 찍어도 되는 거예요?
<laughs> 이렇게 돼 있었던 거. 이렇게 됨. 고깔.
얼레벌레 브이로그 해도 되는 거예요?
얼벌. 얼레벌레 birthday 얼벌.
혹시 벌레세요?
벌레요?
아, 생일 축하해놓고 갑자기 벌레라고 하면 어떡해.
크림이 맛있다.
괜히 이름이 크림 라벨이 아니야.
아, 맞네.
크락크락.
아, 딸기가 한가득이네.
또 이름이 똑같아가지고 사람 헷갈리게 만들어.
야.
막 이런 거 아니야? 그래서 막 속에도 한 번에 막 여러 명 들어오는 거야. 당신의 기운이.
굽당에 왔고요. 원래는 한 10 몇 분 걸릴 거리를 7분 만에 뛰어왔습니다. 아, 너무 화사하세요.
꽃 같다.
고기.
파김치다.
전 올려드릴게요.
네. 와. 목살, 목살.
올려드리면은 목살이 육즙이랑 기름이 밥이랑 스며들어요.
네.
그리고 고기랑 떼신 다음에 앞에 입에 드시는 게 저희 시그니처거든요. 사진은 이렇게
이거 색은?
맛있어. 내가 비빌게.
비비셔야 돼. 트러플 향이 더 많이 나서 어디 가서 다 말할 수 있다 말씀드리고
<laughs>
식당 오신 거잖아요.
아.
이제까지 오신 건 식당이 아니고.
풍미가 미친 조합이야.
트러플.
미쳤다.
와.
고기 이거면 돼? 제가 또 한 입에 먹는 걸 좋아해요.
속살. 가브리살.
맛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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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개 부드러워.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미쳤지? 가브리살 제일 맛있는데?
어떻게 갈매기도 시켜?
다 먹어봐, 부위별로?
어.
그러면은 갈매기 하나 더 먹어야겠다. 저거 더 맛있겠다. 그래서.
그래. 고기가 없으면 안 되나? 이게 맞는데.
그거 아니야?
아니지, 걔
빨리 시켜줘.
저희 갈매기살 1인분 더 주세요.
갈매기 하나요?
네. 야, 빨리 먹어, 빨리 먹어. 갈매기. 갈매기살.
뭐가 제일 맛있었어요?
전 목살이요.
가브리살?
맛있다. 이게 맞아? 마지막 가마?
아마 뭐야?
살.
아, 너무 채 아깝다. 위로, 위로.